문의 오십 퍼센트 핵폐기 코메디. 경남여성신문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사일 칼럼니스트 손병호 선생님이 기고한 글이며 본 기사는 경남여성신문 편집발행인의 컨펌하에 등록한 기사입니다. 정은이 문집단 등신들에게 비핵화로 들리게 하는 말재주는 어린아이 팔 비틀기예요. 북한은 조선반도의 비핵화 전에는 우리만의 비핵화는 없다고 발표했어요. 이로 인해 그동안 한반도에 평화가 왔다며 개돼지들과 세계를 속려 먹은 문이 허풍은 발각됐습니다. 한마디로 김태우에게 난타당해 해롱되는 문이 뒤통수를 김정은이 풀스윙으로 후려친 겁니다. 사실 그 말은 새삼스런 말은 아니고 북한의 몇십 년 전부터 일관된 주장입니다. 북한의 협상달인들은 이 허술하고 준비되지 않은 문집단 등신들에게 비핵화로 들리게 하는 말재주는 어린아이 팔 비틀기였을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협상장으로 들어설 때부터 사기를 당하려고 들어온 남측 등신들 상대로는 사기라고 말할 수도 없는 일이지요. 지난 삼 개월간 문이 유럽과 남미를 다니며 북한의 제재를 풀어달라고 구걸하는 어처구니 없는 지시 집단에는 김정은을 서울로 꼬시기 위한 땀배기였겠지만 세계인들에게 받은 평가는 비참하게도 문은 이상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상한 사람이란 워딩은 고급진 국가 정상들 간의 표현일 뿐이고 우리 서민들 표현으로는 또라이란 말입니다. 내 기억으로 정상들 간의 나쁜 놈이나 살인자 등의 표현은 있었지만 우리와는 급이 다르다는 뜻의 또라이란 표현은 기억에 없어요. 문이 졸개들은 그 후에도 무슨 영변 실험실을 폐기하면 미사일 발사시설을 폐기하면 등등 무엇을 실행하면 핵폐기로 인정하자며 딴에는 짱구를 굴려서 의견이라는 것들을 내는데 한결같이 어림 반푼어치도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오십 퍼센트 핵폐기로 제재를 풀자는 제안을 했습니다. 그 제안이 눈에 확 들어와요. 나는 이게 웬 떡이냐? 싶어서 옳다구나 정은아 요걸 잡아라 했어요. 다른 제안들은 거들떠도 안 보던 미국도 역시 그래? 그건 한번 해봐란 반응이고 숨죽이고 기다렸는데 영악한 김정은이 당연히 눈치챘어요. 그 발언 이틀 후 격렬하게 그 발언을 빗대어 비난했습니다. 그 무슨 오십 퍼센트를 폐기하면 핵폐기로 인정하자는 것은 감히 우리의 존엄을 무시하는 제안으로 비핵화 협상 이 판을 흐린다며 노발대발했어요. 그리고 연이어 그제 조선반도 비핵화란 정통의 주문을 내질렀습니다. 그런데 미국은 왜 그걸 반색했을까요? 다름이 아니라 문이 제안한 오십 퍼센트란 수치가 과부 이불 속에 들어온 홍두깨 같은 말입니다. 오십 퍼센트란 여든 개 중에 오십 퍼센트면 마흔 개이고 백스무 개 중에 오십 퍼센트면 예순 개입니다. 즉 오십 퍼센트를 증명하려면 전량이 몇 개인지 수량과 근거를 밝혀야 돼요.
그걸 밝히지 않고는 오십 퍼센트를 증거할 수 없어요. 그 말인즉 북의 핵무기 수량이 총 몇 개인지를 밝혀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걸 밝히지 않거나 수량 확인을 거부한다면 당연히 제재 완화란 없고요. 미국은 하나도 손해볼 것 없는 제안이지요. 사실 북핵의 수량을 미국이 모를까요? 알지만 위치가 확인된 수량입니다. 혹시 확인하지 못하고 구석탱이에 숨어있는 수량이 있는지 미국은 그걸 알고 싶어요. 북폭의 일 급 장애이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숨어있는 핵이 있을까? 몹시 궁금하던 차에 이 물색 없고 눈치 없는 남조선의 위대한 쪼다 문이 그걸 확인하자고 코미디를 한 겁니다. 김정은을 도와준답시고 한다는 짓이 이러니 문집단은 그만큼 초딩급의 머리란 뜻이지요. 이 해프닝으로 인해 그렇게 자랑질하던 한나이는 개뿔 문은 김정은에게 일체의 접근 라인이 없다는 게 확인됐어요. 김정은 입장에선 졸개로 알고 있는 문이 아무리 등신이라지만 감히 핵무기 수량을 밝히라는 뜻의 제안을 했으니 기절초풍할 일이지요. 이 갓나 엑스엑스 하며 욕설을 퍼부었을 겁니다. 그리곤 엿 먹어라며 조선반도 비핵화란 똥물을 퍼부은 것이지요. 히 오십 퍼센트 잘 됐으면 좋았는데 사족 김정은은 오십 퍼센트를 받고 단 몇 개도 숨길 수 없어요. 처음엔 물론 김정은도 숨길 통박도 있었겠지만 그런데 미국이 어느 곳에 숨긴 핵을 알고 있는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수량을 백 퍼센트 밝혀야 해요. 이상은 코리아우파 브이가 전해.